마이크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저는 트위치에서 저스트 채팅 FPS 호소인 김모잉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매운맛 보실 분, 매운맛이 아니고 배틀필드의 아니요, 배틀필드의 그 따뜻한 맛을 보실 준비 됐나요?
네? 방금 매운맛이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아, 예, 그 모든 맛에 매운맛이 있는 거죠. 그런 거죠.
맛있게 매운 맛이죠?
아, 그렇죠. 혹시 그 불닭 정도의 매운맛이면 될까요?
아, 제가 맵찔이라. <laughs>
그래도 드셔보시면은 매콤하고 알싸하고 이런 맛이구나.
아, 벌써 저 가봐도 될까요?
응?
<laughs>
아, 배틀필드 세계로 가는 거죠?
아, 저 집에 가고 싶어서 갑자기.
아, 집에요?
<laughs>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자, 이제 그 징지 문서가 왔습니다. 이제 자, 오시면 됩니다. 이제.
병무청.
아니, 병무청이라니요. 전 그냥 따봉하고 있을 뿐이에요.
자자 다들 알잘딱하게 잘해봅시다.
어. 아, 오늘 엄청 기대됩니다.
저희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뭘 기대하시는 거죠?
배틀필드의 A to Z 모든 거를 보여드릴 그럴 기대?
나 왠지 울면서 방종할 것 같은 그런 불길한 예감이 들어.
아, 이게 흔히 그 뇌녹이라고 아세요?
음흠.
뇌가 녹는다는 말이 줄인 말이거든요.
<laughs>
이게 폭발이 계속 울리고 수없이 갈려나가도 소모품이 된 느낌이 받다 보면은 말 그대로 뇌가 녹아서 고통인지 즐거움인지 구별이 안 가요.
아니, 결국엔 고통인 거잖아.
아이, 원래 그 매운맛도 그래서 매운맛도 혀의 고통이잖아요.
<laughs>
그 고통에서 뭐야, 즐거움을 느끼잖아요. 맛을 느끼잖아요. 그런 거지.
아이, 뭐지? 나 왠지 살짝 설득당하는 느낌이야. 이거 살짝 종교 권유받는 그런 느낌인데?
아이, 종교라니요. 이게 하다 보면은 뇌가 녹아서 이제 그게 아니고 즐거움을 느끼나 이거죠.
음. 오케이, 오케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헬기를 뽑은 게 보일 겁니다.
아니, 나 저 포토밖에 없는데?
녹색 헬기 보이네요.
나 여기 어디야? 올라가.
자, 오시면 갑판 위에 헬기 한 대가 있을 거예요. 자, 길을 찾으시고 보일 겁니다.
갑판이 오! 오, 헬기! 대박!
자, 헬기 타시고 그리고 빨리 올라가야 돼.
오, 우와!
미사일 소리 들려. 자, 저희 갈 건 뭐다? 아래 거점들 보이죠? 이 거점들을 폭격해가지고 미사일 회피!
네. 와! <laughs> 살려주세요!
벌써부터 애정이 옵니다. 애정, 애정.
살려주세요!
괜찮아. 거리가 멀어요.
저 이거 총 쏴도 돼요?
당연하죠.
<laughs> 아이, 10,000원 감사합니다.
자, 멀리 보일 겁니다. 우리가 보병들을 이렇게 불러요.
오!
개미라고 부르거든요.
네.
개미들을 기관포로 귀여워해주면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자, 570m 멀리 아이콘 보이죠? 장비 아이콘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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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
잠깐만! 아, 이거 추락하다, 추락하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가 지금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애증을 받으면서 버티면 되는 거예요.
네.
적팀이 우리를 보고 있기 때문에 아군들이 안전하게 거점을 공격하고 있는 거니까. 자, 기차 들어갑니다. 열차 들어갑니다. 설대 보이죠? 해체하고 있어. 공격.
공격!
설대, 설대, 설대.
여기 빨간색?
얍.
Reloading, reloading!
미사일 틀어주고요.
으아!
틀어주고요.
아, 잠깐만.
와, 괜찮아요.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다시 폭격.
안 맞아? 여기 사람.
쏘고 쏘고. 적팀 해킹, 해피 기동.
으아! 건물 부딪혀!
오, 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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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쉑.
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괜찮습니다.
저 너무 무서워요.
아니, 무섭다니요. 우리가 이렇게 어그로 받아주면서 버텨가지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기다리세요.
<laughs>
할 수 있어.
옆집에서 왔습니다. 우리 애가 매운 걸 생각보다 잘 먹는데 낭낭하게 더 맵게 부탁드립니다.
저희 팀이 있는 곳에 왜 다 적군도 같이 있을까요?
더 몇 개 부탁드린다고요? 아, 당연하죠. 이거는 뭐다?
아!
튜토리얼이야, 튜토리얼 지금.
나 이미 매워.
아, 맵다니요. 이 정도면은 상쾌한 매운맛이죠. 그치, 상쾌한 매운맛. 전진, 계속 전진.
오케이. 우리 팀이 살려줄 거 믿고 전진.
자, A 거점 설치된 거 보이죠? 저걸 막아야 돼. 해체하는 거 막아야 돼요. 전방에 다수 확 잡으시고 쏘고. 그래, 좋아요. 쏘고 쏘고. 3번 누르고 수류탄.
선물, 수류탄!
수류탄 투척.
던져!
아, 그런 식으로. 자, 뒤에 조심.
뒤, 뒤.
Nice, good shot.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하는 거다. 괜찮습니다. 힐.
우와!
죽어도 연막. 죽지 않아요. 죽지 않아.
아, 죽여줘, 그냥.
죽여줘라니요. 모이님은 할 게 많아요.
아, 그냥 죽게 해줘.
다시 리바이브. 끝까지 죽지 않는다.
그냥 죽게 해줘. <laughs>
효과적인 소모품이 돼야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죽을 수 없습니다. 끝까지 계속해서 살고 살고 살고. 그래도 우리들의 희생으로 보다 A 거점 돌파 성공, 섹터 돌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마치 개미 같아요.
개미 같다고요? 아, 정확합니다.
우리가, 네, 불나방.
하지만 우리들이 불타고 우리들이 소문해서 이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다. 그런 거죠. 그것이 배틀필드의 본질이다. 오른쪽 파고들기.
오른쪽!
적팀과 정면 싸우면 안 돼요. 언제나 약한 뒤통수를 쳐야 된다. 그대로. 오른쪽 깊숙하게.
진, 돌진!
자, 아군에게 엄호하고 있어요.
하늘에서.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3번 눌러서 고각으로 수류탄.
고각, 수류탄!
정면에 다수 교전. 교전 괜찮아. 힐!
<laughs> 살려주세요.
힐! 이거 그 느낌인데요? 계속 뭔가 힐 넣어주면서 싸워라. 싸워라.
살려주세요.
싸워라.
아, 방패야! 이거 어떡해.
싸워라. 괜찮아. 다리 있어, 다리. 방패는 다리 속에. 자, 힐. 다시 힐.
신,
이거 은근 재밌는데요? 자, 싸우세요. 힐 다시 들어가시고. 자, 분대장은 뒤에서 앉아서 쉴 테니까 들어가시고, 들어가시고.
여기.
그래, 들어가.
들어가.
3번 수류탄으로 뭉쳐있는 거 쓸어버리고.
가? 3번. 던지고. 나 왜 화면이, 아, 천장복귀, 천장복귀, 천장복귀.
쏘고. 괜찮다. 할 수 있다.
아.
당황하지 마세요. 이 폭발과 이 비명소리를 즐기세요. 왼쪽에 두 명. 아, 분대장 다운 괜찮습니다. 복수해줘. 복수! 복수!
복수?
나이스. 잡히고.
복수. 일어나! 안 돼!
괜찮아요. 주변에 메딕들이 많으니까. 아니야, 메딕 이제 없어. 전멸이야.
다 죽여버렸어.
벌써 모인이 7명을 죽였어요. 누군가의 어머니고 아들이고 모를 7명을 죽여버렸어.
<laughs>
자랑스러워하세요. 좋은 겁니다. 아주 잘한 거예요.
뭐지? 우리 오래 싸운 것 같은데 7명밖에 못 죽였어.
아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7명이나. 지금 1분에 한 명씩 죽인 거 아니에요.
아!
와.
아! <laughs>
천천히. 그래요. 그렇게.
진짜, 진짜 전쟁 나면 나 진짜 일찍 죽겠다.
계속 회복. 적팀이 거점 해체.
진짜.
자, 3번 들고 계속 거점 있죠. 설대 쪽이 수류탄. 안 죽어요, 안 죽어. 그 영화 뭐였더라? 계속 죽어도 이등병으로 부활하는 영화 있었는데.
탱크! 안 돼!
연막 속으로 숨어!
연막, 으악, 연막이 너무 조그매.
괜찮아요. 눈을 떴으니까 또. 맞아, 엣지 오브 투모로우. 그런 느낌이지. 계속 계속 부활하는 거야. 죽질 않습니다. 절대 죽지 않아. 뒤로 가면 안 되죠. 앞으로 가야죠.
전략상.
전진 앞으로.
아니야, 오케이.
전진 앞으로 할 수 있어.
일어나!
좋아, 살리고.
아니, 탱크는 안 된다.
수류탄 연막 계속 뿌려요. 수류탄도 뿌리고.
그렇다.
좋아. 이것 좀 수류탄 투척 나이스.
다만 과거가 연막.
아니라 현재가 계속될 뿐이지.
맞네. 과거로 가는 거 아니고 현재가 반복되는 거죠. 계속 그렇게 좋아. 수류탄 채우고 연막 채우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회복하시고. 좋아요. 자, 3번 계속 비거점 설대 위로. 적팀이 폭탄 해체를 못하게 할 수 있다.
설대 위로.
설대 위로. 좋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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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면서 돌파.
돌파! 돌파! 방패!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이구나. 우리 팀 썼다.
자, 살리고 살리고.
자, 이번 맵의 마지막 섹터, 이제 마지막이 어려울 겁니다.
지금도 어려운데 마지막이 더 어렵다고요?
당연하죠. 이 개활지 보이죠? 이 개활지를 몸으로 뚫어야 돼요. 어때요? 생각만 해도 짜릿하지 않아요? 이 개활지를 연막치고 몸으로 뚫는다니 너무 행복해.
여기를?
너무 행복해. 자, 준비하시고 셋, 둘, 뚫렸습니다. 달리세요. 연막치고 달려, 달려.
안녕.
10명이 뛰면 7명이 죽고 3명은 가는 거야. 뛰어.
아, 오케이. 3명이라도 살면 돼.
아, 자, 그럼 되는 거니까 뛰어, 뛰어, 달려, 달려, 달려. 자, 왼쪽으로 우회. 활주로는 위험해.
왼쪽으로 왜?
자, 연막을 엄폐물 삼아서
연막이 꺼졌어요, 선생님!
그러면 죽는 거예요. 한 가지 좋아. 조심. 정팀 밀찍고요. 수류탄.
수리.
일어나세요. 죽으면 안 돼. 눈을 떠.
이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연막 써.
연막 속에 수류탄. 연막 속에 수류탄.
연막.
그래, 그렇게. 아, 머리 위 조심.
휴, 이제 맘 편히 갈 수 있겠구만.
마음 편히 누가 누워있죠? 지금 누가 누워있죠? 지금 누가 누워있지?
<laughs> 저 누워서 구경할래요.
눈을 떠. 구경이요? 안 돼. 아!
<laughs> 누워있게 해주세요.
아, 너무 빨리 죽어버렸잖아, 이거는. 아이, 아쉽네. 빨리 전장에 복귀하세요. 우리는 모잉을 원한다.
전장복귀!
우리는 모잉을 원한다.
전장복귀!
좋아. 야, 살짝 뒤로 빼서 보시고
사이로!
사이로. 자, 보이죠? 왼쪽 돌파. 들어가.
왼쪽 돌파!
석팀 nice good shot.
아씨!
자, 들어가서 들어가서 엄폐물 잡고 들어와서 엄폐물 잡고 수류탄 계속 투척.
엄폐, 뭐. 아, 뜨.
소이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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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을 떠. 할 수 있어.
아.
눈을 뜨고 잡고
아, 그냥 죽여줘.
그냥 죽여주라니요. 분대장이 버티고 있어. 빨리 와줘.
분대장.
어서 어서 어서.
할 수 있어. 빨리 전투 풀어줘, 전투 풀어줘.
너무 많아. 아, 녹는다 녹는다. 제발. 맞죠? 맞다.
왔다, 왔다.
다시 싸워. 이제 할 수 있어. 계속 비거점에 수류탄 투척.
비거점에 수류탄 투척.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연막도 투척.
할 수 있다. 죽지 않는다.
아프다, 아파.
죽지 않는다.
<laughs> 저리 가세요, 이놈의.
죽지 않는다. 다리로 다려.
방패, 다리가 안 보인,
다리. 다리. 자, 그때는 이때는 내가 옆으로 가서 나쁜 도저 잡아주고요.
다리.
좋아. 바로 머리 날려버리고 잡아. 그래, 할 수 있어.
<laughs> 아니, 다리 좀, 다리.
또 온다.
<laughs>
할 수 있어. 그래.
이 사람들이 이상해, 무서워.
잡고 죽여.
여기 되게 안아줘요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뭔가 칼이랑 <laughs>
그게 다 애정 아닙니까?
제세동기 들고.
그게 바로 애정.
자, 스폰 타고 분대원 스폰 대기 중.
폰, 이제 간, 어썸!
리스폰 좋아요. 자, 설대 수류탄 어서!
절대 수류탄!
그대로 터지면서 돌파.
오!
이런 느낌이다.
저 뭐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니, 모잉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laughs>
지금 모잉님은 20명을 죽였다니까요?
저 뭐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원래 그렇게 거대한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겁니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요. 스파이더맨 보셨어요?
스파이더맨 네, 봤어요.
거기 그린 고블린 나오잖아요.
네.
그 그린 고블린이 나인 것 같아요.
<laughs>
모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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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잉. 도덕감을 버려. 그 도덕감이 너를 발목을 잡고 있어. 너를 나약하게 만든다.
덜덜덜덜덜.
이성을 버려. 폭발을 즐겨. 총성을 즐겨. 비명소리를 즐기고 광기에 사로잡혀라. 이게 배틀필드다.
그 비명소리 지르는 사람 나밖에 없는 것 같아. <laughs>
다들 그렇죠. 비명소리가 아니고 기쁨의 희열. 그런 거예요. 그렇고 말고. 자, 가자. 강해졌다. 우린 들어간다. 나를 버리고 우리가 된다. 우리는 하나다.
내가 아닌 우리.
그래. 너의 이름이 뭐지? 모잉? 아니야. 이제 너는 우리다. 너는 이제 우리다.
우리다!
가자.
우린 우리다!
들어가. 베이스의 장갑차 보이죠?
베이스 장갑차.
여기 장갑차하고 F4번 연타.
F4번.
이 장갑차로 거점 들어가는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내가
안전운전 부탁드려요.
기억하세요. 모잉님이 이 장갑차 화력이 90%예요. 어깨가 무거워.
으악!
어깨가 괜찮아. 안 죽어. 튕겨냈다. 버텨냈다. 할 수 있다. 자, 가는 길에 박격포 계속 퐁퐁퐁. 가는 길에 박격포 쏴서 지뢰 지워주기, 폭발물 지워주기.
퐁퐁퐁.
좋아. 할 수 있어. 퐁, 퐁. 할 수 있다. 퐁, 퐁.
퐁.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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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고. 아, 괜찮아.
오케이, 장비 파괴.
좋아, 좋아, 좋아. 그 지뢰 지운 거야. 그 지뢰 지운 거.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어. 수리하고 있어. 괜찮아. 앞으로 전진.
전진, 전진.
자, 기사님 가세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아, 한 칸 전진, 전진. 와, 근데 너무 많다, 진짜. 수리. 수리. 와, 폭발.
으아!
괜찮아. 수리.
나 내려.
내리다니요. 지금 엉덩이하고 자리, 그 시트하고 용접이 된 겁니다.
오케이. 우린 함께 죽는다.
용접이 된 거야. 계속 화력 뿌려.
적팀이 쏘기 전에 죽이면 되는 거야. 폭발불은 답을 알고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전진 전진 할 수 있다. 전진.
아, 이 방패.
방패를 폭발물로 밀어버려. 전진 전진.
방패가 안 맞아요.
좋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우리의 폭발이 더 강하다.
오,
마부 들어간다. 마부 들어간다. 그래, 밀어. 마부 밀어. 수리 밀어 밀어 밀어. 와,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야, 지금 마부 수리가 몇 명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안 된다. 죽으면 안 된다. 아, 수리해 수리해.
우와, 우와, 피해 지원 계속 뜬다.
계속 통 통 통.
왜 저게 안 돼?
아, defuse.
Defuse 뭔지 모르겠지만.
안 돼. 수리수 사망. 마부가 위험해.
네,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마부가 위험해. 오, 마부 살아. 마부 살아. 이걸 사네. 어,
으아!
내가 마부의 주문을 해버렸어. 이게 사네. <laughs>
아,
우리 베이스의 장갑차 확인.
오케이, 들어가는 중.
F3번 연타.
F3번.
그거는 소이탄 유탄 발사기.
아오!
적팀을 따끈따끈하게 불태워준다. 자, 돌격 전진.
오케이.
자, 불태워버려 불태워버려.
불태워버려! 화르륵, 화르륵!
저글링 불태우는 파이어볼 맞아. 보병들을 사르륵 녹여버린다. 자, 수리는 우리한테 맡기고 불태워버려. 할 수 있어.
오케이.
고각으로 고개를 못 내밀게.
불태우는 중!
활활활.
오케이, 참숯구이.
사람을 구우면서 참숯구이라니. 아, 드디어 물들었어.
<laughs>
이거지. 제가 말했죠. 그린 고블린이라고. 그녀의 도덕심을 버리고 광기에 물들게 성공했다. 자, 좀만 더 할 수 있다. 수리! 수리! 아, 오, 안 돼, 안 돼.
저 비상탈출?
아니야. 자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아군 버리면 안 돼. 끝까지 함께한다. 할 수 있다.
으악! 여기 뭐 이상한 사람 탔어요!
아니야, 괜찮아. 할 수 있어. 아, 너무 사랑이 따스했다. 그래도 잘 불태웠으니까. 자, 그대로 와서 올라가서 공간을 뺏어야 돼요. 지금 할 수 있어.
Reloading! 무조건 막아야 되는. 아, 아니, 뚫어야 되는.
맞지, 맞지.
응?
오, 순간 스파인 줄 알았어요.
<laughs>
자, 장갑차 스폰 타고 내려서 거점.
내려서.
으악!
아군 안돼. 거점 거점 거점만 생각해. 거점 거점 해체한다. 죽여.
없어.
거점 의지 이어 내 의지 나이스.
오! 오!
이런 느낌이다. 어때요? 하나도 안 맵죠?
매워요.
아이, 맵다니. 이 정도면은 아주 아닌가 매운가?
<laughs> 매워요.
근데 모이님 가장 밑바닥에 있는 거 먹었는데 이 정도면은 먹을만한 거 아닐까요?
<laughs> 네. 어.
발상의 전환.
그러네. 잠깐 매운 서버 왔는데 이 정도면은?
봐요. 지금 왼쪽 오른쪽 봐봐요. 다 빨개. 다 시뻘건 사람밖에 없어.
그치. 여기서 이렇게 했으면 먹을 만한 게 아닐까?
맞죠, 맞죠. 이렇게 나를 버리고 소모품이 돼서 갈려나가면서 뇌가 녹아버리는 그런 느낌. 그게 바로 배틀필드. 이런 느낌이다.
아. 맛있다, 맛있다.
자, 어떻게 오늘 2042 한번 한 줄 후기를 남겨주시죠.
2042 한주록이. 여기는
여기는
제가 볼 땐 지옥이 맞다. 지옥 수준의 매운맛.
지옥이라니요. 이렇게 따스하고 가슴이 훈훈해지는 지옥 보셨습니까?
<gasps> 아, 뇌가 녹는 것 같아요.
그게 즐거움이라니까요. 우리 모두 웃고 있잖아.
<laughs> 다들 웃고 있는데 내가 녹고 있어.
근데 웃고 있는 게 이게 조커의 웃음인지 해맑은 웃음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이제 와도 모르겠어. 근데 즐거워.
아. <laughs>
즐거우면 된 거야.
제가 볼 땐 고담시티가 여기 있는 게 아닐까.
그 우리 모두 조커인 건가요?
전쟁. 네, 저희들 모두 조커인 거죠.
모든 사람이 조커면 행복한 거 아닐까? 다 웃고 있잖아요.
어, 그치. 사실상 모든 조커가 다 있으면 사실상 일반인이 없으니까 거기가 자체로 행복한 게 아닐까요?
그러면 외부에서 봤을 때는 좀 미친놈 속을 아니지 아니지. <laughs> 그건 아니지 아니지.
<laughs>
저희는 미친놈들이 아닙니다.
아.
저희는 그냥 폭발이 즐거울 뿐이에요.
아, 진짜 뇌가 녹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번에도 한번 즐겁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제가 조금 더 영업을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저희 SPS 게스트 서버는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다른 분들은 관심만 있다고 하고 뭔가 좀 쭈뼛쭈뼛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렇게 모이님께서 선뜻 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A to G까지는 모르겠지만 A to 한 F까지는 알려드린 것 같고 다음번에 더 즐거운 서버 참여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모이님의 참여 감사드리면서 모이님 유튜브, 트위치도 다 구독 팔로우 하신 거 아시죠?
요바.
다 눌러주세요.
짝짝짝.
자,
지금까지 FPS 고인물 순프스님이었습니다.
여기서 하고 마무리 감사합니다.
마무리 감사합니다.